같아요. 은진이 안녕. 은진이 반가워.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새학기 두 번째 날 어, 각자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다가 오늘 저녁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함, 어, 마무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 또박또박 읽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말씀이 저희들 마음속에 어, 박히는 그리고 새겨지는 그런 귀한 경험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에 있는 장소, 상황은 다들 다르지만 지금 주님의 말씀으로 어, 똑같이 임재해 주시고 성령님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시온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살려주심을 받았으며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십시오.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은 땅에 말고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은 이미 죽었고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여러분도 그분과 함께 영광에 싸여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속한 자체 과 더러움과 정욕과 악한 욕망과 탐욕을 죽이십시오. 탐욕은 우상숭배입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내립니다. 여러분도 전에 그런 것에 빠져서 살 때에는 그렇게 행동하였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 곧 분노와 격분과 악의와 훼방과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부끄러운 말을 버리십시오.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마십시오. 사람을 그 행실과 함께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이 새 사람은 자기를 창조하신 분의 형상을 따라 끊임 참 지식인에 이르게 됩니다. 거기에는 그리스도인과 유대, 유대인도 할례받은 자와 할례받지 않은 자도 야만인도 종도 자유인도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며 모든 것 안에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을 입은 사랑받는 거룩한 사람답게 동정심과 친절함과 겸손함과 온유함과 오래 참음을 옷 입듯이 입으십시오. 병할 일이 있더라도 서로 용납하여 주고 서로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과 같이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사랑을 더하십시오. 사랑은 완전히 완전하게 묶는 띠입니다. 그리스도의 평화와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지배하여 평화를 누리도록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아 한 몸이 되었습니다. 또 여러분은 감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하십시오. 온갖 지혜로 서로 가르치고 권고하십시오. 감사한 마음으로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여러분의 하나님 찬양하십시오. 그리고 말이든 행동이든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분에게서 힘을 얻어서 하나님 드리십시오. 가정생활 지침. 아내된 이 여러분, 남편에게 충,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주 남편된 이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아내를 모질게 대하지 마십시오. 자녀된 이 여러분, 모든 일에 부모에게 복종. 이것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입니다. 어버이된 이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을 격분하게 하시, 하지 마십시오. 그들의 의기 종으로 있는 이 여러분, 모든 일에 육신의 주인에게 복종하십시오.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들처럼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하면서 성실한 마음으로 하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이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이 진심으로 하십시오. 유산을 상으로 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섬기는 분은 주 그리스도입니다. 불의를 행하는 사람은 자기가 행한 불의의 대가를 받을 것입니다. 사람을 보고 차별하는 일이 없습니다.
네, 은정이 읽겠습니다.
저 성경책을 교회에 놓고 온 것 같아요.
어, 없어? 그러면 은진이, 은진이 있어? 은진아?
걔 것도 <laughs> 같이 놓고 왔어요.
그래, 그러면 예은이, 조예은, 예은, 어, 예은아, 골로새서 사 장.
네.
네.
어, 네, 읽겠습니다.
주인된 여러분, 정당하고 공정하게 종들을 대우하십시오. 여러분도 하늘의 주인을 모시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기도에 힘을 쓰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십시오. 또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셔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하여 주십시오. 나는 이 비밀을 전하는 일로 매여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마땅히 해야 할 말로 이 비밀을 나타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외부 사람들에게는 지혜롭게 대하고 기회를 선용하십시오. 여러분의 말은 소금으로 맛을 내어 언제나 은혜가 넘쳐야 합니다. 여러분은 각 사람에게 어떻게 대답해야 마땅한지를 알아야 합니다. 내 모든 사정은 두기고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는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함께 종된 사람입니다. 내가 그를 여러분에게 보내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의 사정을 알고 마음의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받는 신실한 형제인 네오시모도 같이 보냅니다. 그는 여러분의 동향인입니다. 그들이 이곳 사정을 모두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나와 함께 갇혀있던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사촌인 마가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마가가 여러분에게 가거든 잘 영접하라는 지시를 여러분이 이미 받은 줄 압니다. 유스도라는 예수도 문안합니다. 할례를 받은 사람들로서는 이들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일하는 나의 동역자들이요 나에게 위로가 되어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동향인이요 그리스도의 종인 에바브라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그는 여러분이 완전하게 되고 하나님의 모든 뜻의 확신을 가지고 서기를 기도하면서 늘 여러분을 위하여 애쓰고 있습니다. 나는 그가 여러분을 위하여 그리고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수고를 많이 하고 있음을 증언합니다. 사랑하는 의사인 누가와 데마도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 자매들과 눔바와 그 부인의 집에서 모이는 교회에 문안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이 편지를 읽은 다음에는 라오디게아 교회에서도 읽을 수 있게 하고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오는 편지도 읽으십시오. 그리고 아킵보에게 주님 안에서 받은 직분을 유의하여 완수하라고 일러주십시오. 나 바울이 친필로 문안합니다. 제가 갇혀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아멘.
음, 아멘.
감사합니다.
음. 아, 그래요. 오늘 어, 말씀 읽었는데 오늘은 짧으니까 더 짧게 한번 읽은 말씀 다시 한번 체크 또 해봅시다. 삼 장하고 사 장.
네. 혹시, 어, 시온이가 먼저 읽었었죠?
네.
<laughs> 시온아, 혹시 기억, 그 기억에 남는 말씀이 있었을까?
어, 저 아직 생각 중이에요.
아, 생각 중이야? 그럼 예은이부터. <laughs> 예은이는 있었을까?
어, 십삼 장 십칠 절.
삼 장 십칠 절 한번 읽어줄까?
그리고 말이든 행동이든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분에게 힘을 얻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네.
음, 아멘. 오늘 학교 갔다 왔지?
네.
어, 어땠어?
어, 재밌는데 힘들고.
<laughs> 어, 뭐가 재밌었고 뭐가 힘들었을까?
어, 음,
힘든 건 몸이 좀 힘들었나? 피곤했나?
음, 네, 그런 것도 있고.
음. <laughs> 네. 하면서 그 오늘 예은이가 학교에서 어, 학교 생활하면서 말과, 말과 행동에 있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했고 그 하나님의 힘을 얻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삶을 살았을까?
<laughs>
<laughs> 그치. 우리가 그렇게 삶을 살지 못하니까 이런 말씀들이 좀 와닿는 거겠지? 그치?
네.
음, 그래. 내일은 학교 생활이 좀 힘들고 그 지금 상 아마 거의 일 년 동안 학교를 안 다니다가 이제 다시 이렇게, 어, 다시 다니는 게 참 힘들 거야. 하지만, 어, 예은이가 나눴던 말씀처럼 말과 행동에 있어서 그리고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한번 이 말씀 가지고 한번 그렇게 고민을 해보자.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루를 살아보자.
네.
음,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 혹시 어, 시온이 말씀 뭐 나눌 거 있어? 없어도 상, 없어도 괜찮고.
어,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어, 잘했어.
네.
어, 그러면 어, 저는 뭐 예은이가 나눴던 말씀 좋고, 우리 선생님 중에 혹시 나눌 분 계실까요? 정섭 선생님은 지금 혀, 그 상황이 안 될 것 같고, 어, 어, 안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저 제가 짧게 아, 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부장님 나눠주시겠어요?
아, 네. 저는 어, 십이, 십삼 절, 십사 절인데 십사 절을 읽어, 십삼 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누가 누구에게 불평할 일이 있더라도 서로 용납하여 주고 서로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과 같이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십시오. 사랑은 완전하게 묶는 띠입니다. 라는 말씀과 이십사 절에 보면 어, 여러분이 섬기는 분은 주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말씀이, 제가 잠깐 수요 예배를 잠깐 갔다가 왔는데 수요 예배에서 어, 말씀 중에 그런 말씀이 있었어요.
음,
우리가 너무 억울하지 않냐. 교회 다니는 것이 조금 억울하게 생각이 들지 않냐라는 말이 있었는데 그 억울하다고 하는 그 자체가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 안에 없기 때문이다. 예수님이라는 가장 큰 보화가 보석이 우리 안에 있는데 그것을 어, 보석이라고 보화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것을 가치, 가장 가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좀 억울하게 생각하는 건데 실은 어, 죽기 직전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죽기 직전에 그 가치 있는 것을 받은 것이다. 근데 우리는 지금 십 대 때부터, 그렇죠? 어릴 때부터 이렇게 예수님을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모시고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가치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어, 우리의 주님이시다, 주인이시다. 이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어, 말씀이 있는데 특히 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어, 가정생활에서 아내 된 엄마, 그 여러분들의 엄마, 아빠, 그리고 우리 자녀된 우리들, 어, 이런 말씀들에 나와요. 서로 음, 복종하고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아, 이게 이런 것들이 음, 하나님이 이런 것들을 음, 두신 이유는 결국에는 이런 상황 자체가, 우리가 처한 상황 자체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을 인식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그리고 혹시 모르겠어요. 이제 부모님들과의 갈등이 있다거나 아니면 부모님 사이에 갈등이 있는데, 부모님 사이에 갈등이 있으면 우리 자녀들도 다, 당연히 영향을 미치거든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들이 어, 어렸을 때부터 많이 싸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정말 불안한 그런 여러분 나이 때 참 불안한 가정생활을 했었는데, 어, 이렇게 불만이 생기고 이렇게 되는 게 실은 그 부모님에 대한 불만, 서로 배우자에 대한 불만, 아니면 자녀들에 대한 불만들이 어, 왜 생기냐면 결국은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어, 학교 생활도 그렇고 그리고 억울한 일을 경험할 수가 있어요. 가정에서도 그렇고 친구 관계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야. 억울한 것들이 있는데 이해가 가지 않는 것들도 물론 있을 테지만 여러분들 어, 그것들이 어, 이 모든 것들이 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것들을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아까 예은이가 나눴던 말과 행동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서 하듯이 하라는 것 자체도 실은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어, 관여하고 계시고 주관하고 계신다라는 그 주권을 하나님께 인정한다라는 그 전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아마 공부하는 것도 이제 쉽지 않을 거고 그럴 텐데 어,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느냐? 그걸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까지도 주관하신다라는 걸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저 스스로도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저도 기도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기도하고 말씀을 읽어가면서 아, 나의 상황, 그리고 나의 생활, 내 가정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관하시는구나 라는 걸 인정하고 한번 잘 말씀으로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음, 우리 잠깐 한 십 초 동안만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저에게 주어진 이러한 상황들이 모두 하나님이 어, 주, 주관하고 계시고 이것들을 제가 능히 말씀으로 이겨나가고 기도로 이겨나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어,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는 기도를 한 십 초 동안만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주시고 우리 부장님 기도해 주시고 마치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사랑받는 우리 거룩한 고등, 고등부 친구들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친절함과 겸손함과 온유함과 오래 참음을 옷 입듯이 입을 수 있도록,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세요. 우리가 누구에게 불평할 일이 있고, 있고 또 용납할 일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서로 용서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그건 주님이 해주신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없고 우리 생각으로는 어떤 것도 용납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주셨고 또 주님이 우리 안에서 죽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 모든 것 위에 우리가 사랑을 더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사랑으로 그 사람을 대하고 모든 사람들을 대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친구들과 그 다음에 우리 부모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용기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네.
하나님, 말이든 행동이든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또 예수님의 이름에 힘을 얻어서 하나님 아버지에게 감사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는 자녀된 자들입니다. 모든 일에 부모에게 복종할 수 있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이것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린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주님께 유산으로 상으로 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또 우리가 섬기는 분, 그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거기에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가 그것에 하나님 모든 것을 어, 걸고 하나님의 믿음, 우리가 믿음으로 음, 삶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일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어, 친구들, 어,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고, 어, 좋은 잠, 어, 잘 자요. <laughs> 내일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봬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정섭쌤 고생했어요. 나가셨네.